차 파는 남자 준비했습니다. 링컨 브랜드의 대형 SUV로 미국의 감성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넓고 편안한 실내, 고급스러운 디자인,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갖춘 차량입니다. 그리고 편의장치 또한 우수합니다. 5m의 전장으로 큰 덩치로 반겨주는 프리미엄 럭셔리 SUV 에비에이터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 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SUV 중에서도 굉장히 큰 덩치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 큰 덩치만 있는 게 아니라 편의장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 에비에이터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비에이터 2세대 3.0 가솔린 리저브 AWD 4륜 구동인 차량입니다. 등록은 2022년 10월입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있는데요. 엔진 주요 부품에 대한 일본 부품까지 5년에 10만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47,414km 주행이 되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무려 8,569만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리저브 차량은 앞에 그릴을 보시면 위와처럼 벌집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엠블럼마저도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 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스톤 칩은 조금 보이고 있는데 큰 흠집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 드릴게요. 이 헤드램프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이 위쪽 본닛을 보시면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색상은 플라이트 블루 색상으로 메탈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색상도 굉장히 잘 연출이 되는 것 같고요. 옆쪽 휀다 쪽 계속 이어가 있습니다. 휀다 쪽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휠을 보시면 어마무시한 휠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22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 에비에이터 차량들은 곳곳에 숨은 기능이 많은데요. 열쇠 구멍은 이쪽에 있습니다. 방전되실 때 열쇠 구멍은 이쪽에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깨진 곳 없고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요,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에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별도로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휀다에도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휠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도 교환하신 지는 얼마 되신 것 같지 않아요. 타이어 tread도 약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태를 보시면 링컨차 중에서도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6900번, 숫자도 좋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3열도 폴딩 하실 수가 있습니다. 3열 폴딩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3열을 폴딩해 보겠습니다. 이와처럼 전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트까지 다 되어 놓으신 모습을 보시면 전차주님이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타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위쪽에 전동 트렁크 버튼은 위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작동 물론 잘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 굉장히 좋죠. 지금까지만 살펴보셔도 해당 차량은 보러 오지 않으셔도 그 정도로 될 차량입니다. 자신 있게 판매하는 차량이니까요. 방문하지 마세요. 비대면으로 받아보세요. 그 정도로 좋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휠도 깨끗합니다. 이쪽에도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문콕 단차가 있는지 이와처럼 살펴보시면 되십니다. 전혀 없습니다. 앞뒤도에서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이 휀다 쪽을 보셔도 말끔합니다. 지금 고가의 돈이 들어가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잖아요. 이쪽에도 깨끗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휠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휠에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약간의 잔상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비에이터 차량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이 색상마저도 너무나 이쁘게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하면은 더욱더 반하실 겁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와 함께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쪽을 보시면 도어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비밀번호를 누르셔서 설정하실 수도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유리의 모습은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 외부 풍절음과 방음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되어 있고요. 컨디션을 살펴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지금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웅장한 스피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벨 울티마 스피커 총 28개로 되어 있어서 원음에 가까운 음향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은 조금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래쪽을 살펴보셔도 사용감 없고요. 깨끗합니다. 도어를 여실 때는 이 버튼으로 누르셔서 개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30way로 되어 있습니다. 30 방향으로 만들어 주다 보니 가장 편안한 자세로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하단을 보시면 허벅지 받침 조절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상향 하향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도 조절하실 수 있는 이 섬세함으로 만들어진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트렁크 버튼, 헤드램프 조절 버튼 되어 있고요. 밝기 조절 버튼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가솔린 엔진이라 굉장히 정숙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핸들 위쪽에 보시면 음성인식 버튼은 위쪽에 되어 있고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이 하단을 보시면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옆쪽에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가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옆쪽에는 홈 메뉴 되어 있고요. 이처럼 버튼을 누르셔서 이처럼 컨트롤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현재 주행수 47,418km 주행이 되었고요. 상하 좌우를 올리시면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설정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설정, 오일 수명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조작키로 다 조절을 하시면 되십니다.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에는 스티커 자국 하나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하단도 마찬가지고요. 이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산뜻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위쪽에는 버튼 시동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Frameless 룸미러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을 살펴보시면 썬루프 개폐 버튼은 위쪽에 되어 있고요. 그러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금 하단을 보시면 단축키 버튼이 보여지고 있고요. 오디오, 전화, 웹, 설정 등 되어 있습니다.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메뉴가 굉장히 많고요. 이 해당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 적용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시면 폰 프로젝션을 연결하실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도 되어 있고요. 뒤쪽에 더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자동 업데이트 기능 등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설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버튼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 되어 있고요. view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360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운전자 보조 설정도 되어 있고요. 변속기 모습이 굉장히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킹 버튼이고요. 후진, 중립, 드라이브 모드 되어 있습니다. 간편하게 조작하실 수 있고요. 우드 내장재가 적용이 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의 모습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큼지막합니다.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C 단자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변환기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은은한 불빛이 들어오고 있는 2구 컵홀더가 자리 잡고 있고요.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은은한 ambient 무드등도 반겨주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을 살펴보셔도 사용감이 없다는 걸 느껴지실 겁니다. 깨끗한 모습이고요. 썬루프는 유화처럼 개방감을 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로 넘어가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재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들뜸 현상 전혀 없습니다. 수동 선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하단을 보시면 은은한 ambient 무드등이 들어오고 있고요. 내장재 자체도 보셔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위쪽에는 3열을 넘어가실 수 있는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뒤쪽에는 사용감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 armrest를 내리시면 컵홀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반대쪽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뒷좌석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물론 2열에도 공조기가 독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좌석을 누르시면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오디오 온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220V 인버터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고속 충전 USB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폴딩을 하셔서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을 보셔도 3열에는 거의 탑승을 안 하신 게 느껴지실 겁니다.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외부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에비에이터 차량 중에 이 등급의 차이가 있습니다. 리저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와처럼 시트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다 많은 사람을 태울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넓은 공간으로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싶습니다. 해당 차량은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전 차주님이 관리를 정말 끝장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타셨으면 휠 스크래치도 거의 보이고 있지 않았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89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890만 원입니다. 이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세 번째로는 풍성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